찬송가 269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69장 그 참혹한 십자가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며 흰 눈보다 더 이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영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남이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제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고문고 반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남이노라 남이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주 앞에 나아갑니다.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또 주님의 그 놀라운 마음 한 자락을 붙을 수 있도록, 그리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놀라운 증거를 나타내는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셔서 아버지 하나님 복음 통일 평화 통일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에게 온전함과 정직함을 주셔서 이 땅 가운데 공의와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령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울러 간절히 바라옵기는 항암치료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를 기억하여 주시고, 또 삶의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노쇠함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많은 질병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비된 것이 풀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픈 부위에 아픈 부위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만지심으로 말미암아 놀랍게 아버지 회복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건강하게 소화시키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의 대학 입시 문제 놓고 고통하며 기도하는 귀한 권사님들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구원의 놀라운 하나님의 복된 소식이 아버지 그 가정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시편 36편 말씀입니다.
시편 36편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제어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6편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늘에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다윗의 어떤 그 역할 가운데 새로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다윗을 생각할 때 왕이라고 생각하죠. 왕, 다윗 왕 그렇게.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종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기도 했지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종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선견자, 하나님의 말씀 선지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에게 주님이 주시는 그 직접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이제 세상에 전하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또 하나의 것이 뭐냐면, 악인들은 교만하여 자기 자신을 스스로 발견할 수 없다라는 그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있는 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1절에 보니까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러니까 하나님 그 죄가 그 안에서 스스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나님은 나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자기 죄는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보통 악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 악인들은 자기가 잘못한 것에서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마치 앞에 그 거울 앞에선 자기의 모습을 보고 자기가 대단하다고 스스로가 착각에 빠지는 그러한 어떤 나르시스적인 그러한 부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즘 그런 사람을 가리켜 소시오패스라고 하는 말도 쓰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이 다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2절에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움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러니까 스스로 얘기합니다. 나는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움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밑에 부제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그는 그 죄악이 드러나서 미움을 받기까지 자긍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미움 받기까지 스스로가 자신은 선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입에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죄악과 생각, 입에서 나오는 말도 늘 언제나 거짓말이고 이 속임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그런 일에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거꾸로 복된 일은 하지 않는다는 거죠. 지혜 있는 사람 뭐예요? 복 있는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시편 1편에서 또 그러다 보니까 선행도 그쳤어요. 그리고 또 생각하기를 4절에 그는 침상에서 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악에서 스스로 생각할 때 자신의 어떤 그 바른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늘 언제나 악한 일을 생각하고 또 악한 길에 서며 악을 거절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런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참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까지 이렇게 모를 수가 있을까 싶지만은 이 죄악이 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은 바로 그와 같이 자기 착각에 빠져 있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무조건 옳고 그거에 대해서 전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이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사람이 복으로부터 떠날 수 있는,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떠냐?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하늘에 있다는 것, 그 인자하심이 풍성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아. 그 공의는 확실하다는 겁니다. 풍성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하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는 주와 사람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사실 우리 인생의 많은 죄의 문제로 말미암아 우리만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그 피조물 역시도 같이 고통을 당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은 노아의 방주 사건 때 인간의 죄가 관영했다고 했어요. 인간의 죄가 관영하니까 인간들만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의인들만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가축과 짐승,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을 피하게 하는 하나님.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요. 마치 노아 시대의 그 사람들처럼 내일 장가가고 뭐 그 일에 대해서 자기 일에 몰두할 뿐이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인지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8절에 보니까 주의 이렇게 7절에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곳이 어떻다는, 얼마나 복이 있다는지, 그 선하심이 얼마나 좋은지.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걸 들었어요. 인생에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정말 많은 성품이 있는데 그 복보다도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성품이 뭐냐? 하나님의 선하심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한편으로 공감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없다면 우리가 이 자리에 어떻게 있으며, 하나님의 선하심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미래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하늘에 닿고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다는 것이죠. 8절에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리라. 하나님의 날개 그늘에 피한 사람은 누리는 것은 하나님의 그 풍성한 복이요, 또 생명의 근원인 복락의 그 강물을 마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우리가 빛, 주 안에서 그 빛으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정말 생명으로, 생명의 축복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당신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자를 결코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풍성한 생명과 풍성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11절의 말씀을 말겠습니다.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지 못하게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마치 우리가 주기도문에 이런 기도문 있죠. 악에서 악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아시는 하나님, 그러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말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 가운데 나왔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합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그 날개 아래서 주님의 주시는 그 생명의 풍성한 은혜와 그리고 강물을 마시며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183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미소리 들려 산천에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목에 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피할 때, 하나님께 피할 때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악인의 그러한 교만함에 대해서 깨뜨리시는, 그리고 그 교만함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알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도 묵상하며 또 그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또 빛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귀하고 복되고 귀한 시간 은혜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